할렐루야. 오늘은 5월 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예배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을 고백하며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59장 사철에 봄바람 불어 잇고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사철에 봄바람 불어 잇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다 같이 매일의 기도 함께 드리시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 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와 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13장 1절에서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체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 손으로 먹여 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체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다윗이 사람을 그의 집으로 보내 다말에게 이르되 이제 네 오라버니 암논의 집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음식을 차리라 한지라. 다말이 그 오라버니 암논의 집에 이르매 그가 누웠더라. 다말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하여 그가 보는 데서 과자를 만들고 그 과자를 굽고 그 냄비를 가져다가 그 앞에 쏟아 놓아도 암논이 먹기를 거절하고, 암논이 이르되 모든 사람을 내게서 나가게 하라 하니 다 그를 떠나 나가니라. 암논이 다말에게 이르되 음식물을 가지고 침실로 들어오라. 내가 네 손에서 먹으리라 하니 다말이 자기가 만든 과자를 가지고 침실에 들어가 그의 오라버니 암논에게 이르러 그에게 먹이려고 가까이 가지고 갈 때에 암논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이르되 나의 누이야, 와서 나와 동침하자 하는지라. 그가 그에게 대답하되 아니라 내 오라버니여, 나를 욕되게 하지 말라. 이런 일은 이스라엘에서 마땅히 행하지 못할 것이니 이 어리석은 일을 행하지 말라. 네가 이 수치를 지니고 어디로 가겠느냐? 너도 이스라엘에서 어리석은 자 중에 하나가 되리라. 이제 청하건대 왕께 말하라. 그가 나를 내게 주기를 거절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되 암논이 그 말을 듣지 아니하고 다말보다 힘이 셈으로 억지로 그와 동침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다윗의 자녀들이 범죄를 저지르는, 어찌 보면 참 누구에게도 꺼내기 수치스럽고 부끄러운 다윗 가정의 불행한 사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윗 집안에 임한 무서운 재앙과도 같은 일이죠. 또 다윗 가정의 비극의 시작과 같은 일입니다. 바로 다윗의 큰아들 암논이 배다른 이복 여동생 다말을 욕보인 사건이죠. 이 사건은 그 자체적으로 독립적인 사건이지만 넓은 문맥에서 볼 때 앞으로 일어날 압살롬의 반란에 대한 서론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 이전에 다윗의 범죄에 대한 영향이기도 하죠. 아버지가 욕정으로 밧세바를 범한 죄를 자녀들이 그대로 따라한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암논은 배다른 누이 동생 다말을 연모하죠. 본문에서는 사랑이라고 표현하지만 사실 사랑이 아닙니다. 남자로서 여자에게 욕정을 품은 것입니다. 다말이 너무 예쁘다 보니 암논이 자신의 정욕을 주체하지 못한 것이죠. 사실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비록 태가 다르지만 한 가족 아니겠습니까? 남매지간입니다. 그런데 암논이 다말에게 정말 남자로서의 그 정욕을 품게 된 것이죠. 그로 인해서 마음의 병까지 생긴 겁니다. 상사병이 생긴 것이죠. 이것을 알게 된 암논의 친구 요나답이 친구를 위한답시고 이 암논을 찾아와서 다말을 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게 되죠. 우리 본문 3절에서 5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암논에게 요나답이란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요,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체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오늘 말씀에 보면 요나답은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암논하고는 사촌지간이기도 하죠. 그러나 굉장히 친하게 지낸 친구였나 봅니다. 하지만 그 요나답은 어떤 사람입니까? 심히 간교한 자라. 이미 결론은 끝난 것이죠. 이런 교활한 인간의 말을 들어봐야 뻔한 것입니다. 주변에 좋은 친구를 두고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또 반대로 이렇게 좋지 않은 친구들과 어울려 사는 것이 얼마나 불행하는지를 우리 요나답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요나답은 다말을 짝사랑하는 친구 암논을 돕겠다고 다말을 끌어들여서 그를 범할 수 있는 계책을 암논에게 말해주죠. 같이 범죄를 모의한 겁니다. 그래서 암논은 친구 요나답이 알려준 대로 실행을 하죠. 암논은 먼저 심한 병에 걸려서 아픈 척하면서 아버지 다윗을 끌어들입니다. 암논은 다윗에게 말하기를 다말에게 명해서 자신에게 과자를 좀 만들어주라고 부탁을 하라고 말하죠. 다윗은 병든 아들의 부탁이니까 거절하지 못하고 이제 다말에게 병든 오라버니를 위해서 좀 과자 좀 만들어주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다윗의 명대로 다말이 이제 과자를 만들어서 암논에게 가져왔는데 암논이 과자를 먹지 않는 겁니다. 오히려 주위 사람들을 다 물러가도록 한 다음엔 다말에게 직접 자신에게 가까이 와서 과자를 먹여달라고 자기 침실로 다말을 유인하는 거죠. 뭘 하려고 하는지 그 의도가 뻔한 겁니다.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다말은 암논의 침실에 들어가게 되고, 또 다말이 침실에 들어오자 암논은 이제 본색을 드러내게 되죠. 암논은 이제 다말을 막 끌어안으려고 하고 함께 동침하자고 막무가내로 요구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다말이 거절하겠죠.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하지만 암논은 다말을 힘으로 제압해서 이제 강간을 하게 되죠. 그리고는 이 다말을 밖으로 끌어내 버렸습니다. 자신의 욕정을 채우고 나니까 이젠 다말이 필요 없어진 거예요. 인간으로서 도저히 하지 말아야 할 너무나도 끔찍하고 추악한 죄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그것도 자기의 여동생을 상대로 말이죠. 결국 이 일로 인해서 다말은 말할 수 없는 상처를 입게 되고, 그리고 이 모든 일을 다말은 압살롬 오빠에게 얘기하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복수로 이 암논을 죽이게 돼요. 한 가정의 부끄러운 치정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가정이 다름 아닌 어떤 누구의 가정입니까? 바로 다윗의 가정이라는 것이 너무나 큰 충격이라는 것이죠. 다른 집도 아니고 하나님께 사랑받고 인정받는 다윗의 가정에서 정말 입에 담기도 민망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럼 왜 다윗의 가정에 이런 비극이 일어나게 되었을까요? 다른 게 아니죠. 다 다윗 때문입니다. 다윗에서 시작된 거예요. 다윗도 자신의 욕정을 참지 못해서 남편 있는 아내를 범하고 또 그 죄를 숨기기 위해서 자기 부하를 사지로 몰아 교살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모든 일들을 다윗의 자녀들이 다 보고 있었다는 겁니다. 모를 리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자녀는 부모의 뒷모습을 보며 자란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들이 한 행동을 그대로 따라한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부모가 좋은 본을 보이면 자녀들도 좋은 행동을 하는 것이고, 부모가 나쁜 행동을 하면 자녀들도 은연중에 그 나쁜 행동을 따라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아버지가 술을 좋아하고 술에 빠져 살면 자녀들도 나중에 어른이 되어서 술을 좋아하고요, 술에 빠져 산다는 것이죠. 또 아버지가 가정에서 폭력을 행사하면 그 자녀들도 나중에 결혼해서 폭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많다는 겁니다. 부모가 자녀들에게 너 이렇게 살아 해, 그건 하지 말아 해, 그렇게 아무리 말로 가르치고 권면하고 혼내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겁니다. 부모가 뭘 보여주냐에 따라서 자녀들은 자연스럽게 부모가 보였던 그 행동을 그대로 답습하고 따라간다는 것이죠. 부모의 생각과 행동이 자녀들에게 얼마나 큰 영향력을 미치는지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암논이 벌인 일은 지난날 다윗이 밧세바에게 한 것과 하나도 다를 게 없습니다. 또한 압살롬이 벌인 형제 간의 살인은 다윗이 자신의 형제 같고 백성이자 충직한 우리아 장군을 죽인 것과 하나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따라서 암논의 성적인 타락의 범죄나 압살롬의 이 살인의 범죄는 모두가 그들의 아버지인 다윗에게 영향을 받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 다윗 가정의 불행은 다윗이 스스로 심은 씨앗의 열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줍니다. 한 가정의 행복은 부모들의 경건성에 달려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에 찾아오는 모든 불행의 첫째 원인은 대개 부모님들에게 있습니다. 따라서 부모된 어른들이 가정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또 자녀들이 행복하게 그런 살기 하기 위해서는요, 무엇보다도 경건한 삶을 실천하고 또 가정을 사랑하고 올바르게 살아야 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된 것은 어떻게 보면 저희 어머니가 날마다 새벽 기도하는 그 모습을 제가 어렸을 때부터 보았기 때문에 목사가 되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지금은 이제 하늘나라에 가셨지만 저희 어머니는 제가 아주 어렸을 때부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뭐 추운 겨울이나 더운 여름이나 매일 새벽 3시면 일어나셔서 관절염으로 제대로 걷지도 못하시면서도 그 찔뚝거리는 걸음으로 1시간 넘게 되는 그 거리를 걸어서 교회에 다녀오시고 새벽 기도를 하셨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어머니는 변함없이 그 새벽 기도의 자리를 지켜내셨습니다. 그 새벽에 교회에 가셔서 무엇을 기도하셨겠습니까? 뭐 못난 자식들 위해서 기도하고 가족들 위해서 기도하셨겠죠.
그리고 그 어머니의 신앙이, 기도가 지금의 저를 만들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여러분이 매일 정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의 신앙의 모습을요, 여러분의 자녀들이요, 그대로 보고 배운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좋은 신앙의 본이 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의 신앙을 보면서 자란 여러분의 자녀들이 어른이 되어서 여러분들처럼 예배를 사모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성도로 세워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5월의 첫날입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라고 하는데 오늘 말씀을 깊이 새겨서 어떻게 우리 가정을 아름답게 세워가야 할지 그 방향성을 잡고 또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고 온 가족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게 되는 귀한 한 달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라긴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의 가문이 정말 아름다운 신앙의 가문으로 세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날마다 성령님을 의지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굳게 붙잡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의 삶과 신앙을 온전히 지켜내시고 오직 예수만 섬기는 믿음의 가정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의 가정에 일어난 이 불행한 비극을 보면서 오늘 나의 가정을 놓고 또 간절히 기도하게 됩니다. 혹여나 내가 자녀들에게 절대 배우게 해서는 안 되는 잘못된 모습을 보이며 사는 것은 아닌지 돌아봅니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사 내 안에 죄된 모습들 제거해 주시고 언제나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다운 신앙의 모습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가정에 또 우리 자녀들에게 좋은 신앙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자녀들이 그 신앙을 닮아가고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자녀들이 온전한 신앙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행복한 가정, 행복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만 섬기는 복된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